와, 미쳤다 카메라. 와.
와, 풀에이치디 화질이 나오네.
<laughs> 야, 근데 오늘 야, 비가 오고 나서 그런지 몰라도 하늘이 너무 예쁜데?
와,
그지?
하늘 장난 아니에요. 너무 이쁜데요?
야, 하늘, 아이, 그거 보지 말고 요걸로 보라고 좀.
아! <laughs> 오!
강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여길로도 보이는구나.
<laughs> 야, 그나저나 너 이번에 휴가 어디로 간다 그랬지?
와. 저 해남 가기로 했습니다.
땅끝마을 해남?
그쵸?
야, 해남 정도면은 이 차 한 번 주유로 왕복 가능하겠다.
이 차가요?
어. <laughs> 죽이지, 연비.
와, 장난 아닌데요?
그렇지, 연비 죽이지, 세금 저렴하지, 정숙하지, 따봉. <laughs> 자, 거기에다가 이거 봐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드라이브 와이즈 적용돼 있고, around view 들어가 있고, 뭐 옵션까지도 짱짱하지.
우와, 드라이버 와이즈. 오, 씨, 어려운데.
야, 그리고 시트 봐봐.
오, 다 들어있네.
이거 가장 인기 많은 브라운 시트거든.
와,
거기에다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너무 이쁜데요?
어, 아, 하면 좀 파노라마 썬루프 좀 보여주고 그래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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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예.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이십삼 년형에 사만 킬로미터 조금 넘어선 차량이거든요.
<laughs>
야, 감가가 어마무시하게 됐더라고요. 한 천사백만 원 정도 감가됐거든요.
얼마? 천사백만 원 갖고.
<laughs> 자, 오늘 이 차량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함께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킹카티비입니다. 저희 킹카티비는요, 항상 차량을 선별할 때요, 우리 가족이 탑승한다는 마음으로 항상 꼼꼼한 정비를 하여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리프트를 띄어 하체 점검 및 엔진오일 교환하여 출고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형님 누님들 편안하게 드라이빙할 수 있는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형님들. 음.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와, 오늘 날씨가 겁나 미쳤습니다. 자, 방금까지 비가 오고 있었거든요. 근데 하늘을 보니까 와, 너무나도 이쁜데요. 비가 오고 나서 햇빛이 쨍쨍 내리쬐니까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눈살 찌푸릴까봐 또 선글라스를 끼고 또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블랙바디를 가지고 있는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야, 광빨이 살아 있습니다. 역시 차는 광빨이 살아 있어야지만이 뽀대가 납니다. 자, 광빨도 살아 있는 자, 케이팔 하이브리드 준비했고요. 간단하게 먼저 스펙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형이고요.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등록된 기아의 케이팔 일 점 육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자율주행 들어가 있고요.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일 인 신조로 관리된 차량이고요. 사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아직 뭐 중고차 시장에서 사만 오천 킬로미터면 애기죠, 애기. 자, 가격도요 정말 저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신차 가격이 사백육십팔만 원 하던 차량인데요, 거의 천사백만 원 정도 감가된 금액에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깔끔합니다. 하지만 미세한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으로 본닛이죠. 후드 부분도요, 야, 광빨이 살아있으니까 하늘이 이쁜 하늘이 딱 비치고 있거든요. 야, 살아있습니다. 살아있어. 자, 약간의 사용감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으로는 살짝의 붓터치 하나 들어간 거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 메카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뭐죠? 반짝반짝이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기아의 드라이브와이즈 적용되어 있고요. 또 이십삼 년형이기 때문에 고속도로 주행보조 이가 적용되어 있어서요, 깜빡이만 키면 지가 알아서 차선 변경까지도 해주는, 자, 아주 영리한 반자율 주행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전면부에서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당연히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습니다. 야, 너무 좋은데요. 자, 그러면 이제 운전석 측면부로 가서요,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와우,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휀다 부분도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타이어 트레드도 좋아요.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십칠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 적용되어 있고요. 와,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전차주님께서 주차하실 때도 세심하게 꼼꼼하게 잘 주차를 해주신 것 같아요. 타이어 트레드가 많이 남아 있어 가지고요, 제 마음도 따뜻해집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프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쪽요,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자, 뒷도어 쪽 역시 깔끔한 상태. 자, 커터까지요. 자, 도장 상태는요, 야, 울트라 캡처 파워! <laughs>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따봉 좀 지겹잖아요. 그래서 좀 바꿔봤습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드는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야, 전차주님께서 주차도 잘 세심하게 꼼꼼하게 애지중지 타셨구나 라는 느낌을 팍팍 주는 케이 팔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뒤태가 너무나도 이쁜 케이 팔 하이브리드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후면부 역시요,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테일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케이 팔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C필러 라인이 약간 쿠페 형식으로 떨어지다 보니까 또 테일 램프가 너무나도 이쁘잖아요. 뒤에서 딱 따라가다 보면은 오, 스포츠카 같은 느낌을 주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앞모습에서는 약간의 호불호가 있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뒷모습은 제가 봤을 때는 너무나도 이쁜 차량입니다. 뒤태가 이쁜 케이 팔 차량이고요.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지리라는 기아의 새로운 마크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뒤태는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전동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한번 볼까요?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도요, 야, 전차주님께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또 하이브리드 차량인데도 또 이렇게 공간감도 아주 좋죠. 자, 가니쉬 부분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트렁크 안쪽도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타이어 수리킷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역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줬습니다. 자, 휀다 부분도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앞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고요. 앞도어 쪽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자, 뒷도어 쪽 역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자, 쿼터까지요. 자, 울트라 캡숑 파워! 와우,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케이 팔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도요, 와우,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전차주님께서 뭐 문콕도 안 당하시려고 어디다 짱 박아 놓으셨나봐. 문콕도 안 느껴지고 있고요. 거기에다가 휠 기스가 없다는 게 중요하거든요. 자, 우리가 주차하다 보면은 보도블록에 긁히기 일수잖아요. 순간 아차 하면은 긁히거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차하실 때도 세심하게 꼼꼼하게 잘 주차해 주신 모습이 느껴지는 케이 팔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요 용도 이력 없습니다. 일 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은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했고요. 그 부분이 어딘지 또 서면상 한번 확인해 보시면 운전석 쪽 휀다가 단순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중고차 관리법상 볼트 체결부이기 때문에 무사고로는 들어가지만 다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는 어떤 부분이 교환이 됐는지는 꼭 인지하시고 구매를 해주셔야 합니다. 이 차량 케이 팔 차량은 운전석 휀다가 단순 교환이 됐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상태 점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상태 점검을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 누유 없는 자, 올량호 차량이고요. 또 중요한 게 여기 있습니다. 아직 제조사 보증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일반 부품까지 제조사 보증이 남아 있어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출고니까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까지 일반 부품까지 보증 남아 있고요. 엔진 미션은 오 년에 십만까지 또 보증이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저희는 솔직히 이런 차 팔면 분쟁이 없어가지고 너무나도 좋아요. 너무나도 깔끔하죠. 아, 솔직히 문제는 없는데 문제가 생기면 제조사 가서 보증 받으시면 됩니다. 자, 거기에다가 드라이버즈 추가됐죠. 파노라마 썬루프 있죠. 브라운 시트 됐죠. 야, 진짜 빠질 게 없네. 자, 가격도 저렴하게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케이팔 하이브리드 차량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야, 시트 상태는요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어 있어서요, 뭔가 포근하면서도 고급스러움까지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와, 하늘 너무나도 이쁜데요. 자, 아이들이 너무 좋아해요. 자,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요, 야, 제가 케이팔 보면서 이렇게 커버 씌워놓은 거 처음 봐요. 자, 뒷좌석에 이렇게 커버를 씌워 놓으셨어요. 이렇게 또 수납 공간도 이렇게 수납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요. 실내 상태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고요. 또 블랙 헤드라이닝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나도 고급스럽습니다. 자, 브라운 시트와 블랙 헤드라이닝까지 적용되어 있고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어서 와, 너무 좋은데요. 자, 그리고 이 열 sunshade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열까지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고요. 씨 핀 충전 단자 두 개 적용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armrest 공간 안쪽으로는 앞쪽에 오디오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리모컨 적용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armrest 공간 안쪽으로는 씨 핀 충전 단자 하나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깨끗하게 정말 잘 타셨어요. 그리고 스키스루도 적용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빠르게 일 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와, 저도 이제 나이를 먹다 보니까 후측방 경보에 대해서 필요성을 알았어요. 와, 진짜 옛날엔 몰랐거든요. 자, 우리 형님들이 차량 구매하신다고 후측방 경보 들어갔냐고 물어봤을 때, 어, 저게 그렇게 필요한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러니까 나이를 먹다 보니까 차선 변경할 때 무서워. <laughs> 그렇다 보니까 이게 꼭 필요하더라고요. 지금이야 이해를 합니다. 저도 이제 사십 대 중반에 들어서다 보니까 이해가 가요. 진짜 살면서 이해 안 되던 것들이 나이를 먹으면서 이해가 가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썬팅 상태도요, 아주 훌륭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도어 트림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자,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한번 볼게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윈도우 한번 볼까요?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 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썬팅 상태도요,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자식 차일드 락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배터리, 자, 리셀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차체 자세 장치, 전동 테일게이트 버튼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자, 이제 탑승해서요, 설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자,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조석 역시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됩니다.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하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와, 진짜로 저는 케이 팔 실내 탑승하면 드는 생각이 뭐냐면, 실내 인테리어가 너무 이쁘다, 너무 고급스럽다. 그랜저하고 비교했을 때요, 얘가 훨씬 더 이뻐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자, 이렇게 우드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이 커브드 디스플레이도 너무나도 고급스럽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대시보드 커버를 해 놓으셨고요. 안쪽으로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계기판 보여드리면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사만 오천오백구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고요. 자, 차선 변경하실 때 또 안정감 있게 사각지대를 보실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운전하실 때 재밌게 하실 수 있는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고요. 당연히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 auto high beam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쪽으로는 auto rain sensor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크루즈 컨트롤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는데 그냥 크루즈 컨트롤 아니죠. 자, adaptive cruise control, 기아의 드라이브 와이즈 적용되어 있고요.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그리고 앞차가 정차했을 때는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때 같이 출발해주는 아주 영리한 드라이브 와이즈 적용돼 핸들도 잡아줍니다. 자, 차선 유지도 해주고요. 자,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자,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투톤으로 적용돼 있어가지고 고급스러움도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우드까지도 어우, 너무 좋은데요. 자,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 안쪽으로 꼽아주시면 됩니다. 기아 커넥티드 연결되어 있고요. 기아 커넥티드 연결되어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 이제 여름철이나 겨울철에 밖에다가 차 세우면 여름철에 뜨거워지잖아요. 그럴 때 원격으로 시동 딱 걸어 놓고 공조장치 조작해가지고 여름철에는 시원하게, 겨울철에는 따뜻하게 만들 수 있어가지고 형님 누님들 요즘엔 다 찾으시더라고요. 자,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게 리어 커튼 버튼이거든요. 리어 커튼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뭐 여기 위에까지 왔으니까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아예 해버리죠. 야, 진짜 광활하지 않아요? 한, 오늘 하늘도 너무나도 이쁘고요. 자, 동작 상태 한번 볼까요? 동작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밑으로 내려오셔가지고 또 디스플레이 너무나도 이쁘죠. 터치감도 좋아요. 이렇게 터치감도 좋고, 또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폰 프로젝션 적용되어 있어가지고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지원됩니다. 또 이게 지원되면 좋은 점이 뭐냐면 요새 이제 티맵, 카카오 내비, 네이버 내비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같이 연동하셔서 편리하게 이용하시고, 또 안전운행 하셔가지고 점수 쌓으시면요, 칠십 점이면은 보험료 팔 퍼센트 감면, 또 백 점이면은 무려 십오 퍼센트까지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안전운행도 하고 보험료도 감면 받고 아주 따봉이죠. 자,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많은 기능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구매하셔가지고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니뮤직, 멜론, 뭐 여러 기능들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또 안전에 관한 뭐 이런 기능들도 아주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터치식 공조장치 적용되어 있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위쪽으로 눌러주시면은 이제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나오고, 밑에 쪽 누르면은 이제 공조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나오고요. 에어컨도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요, 요거, 요거, 요거 공기 청정 모드. 근데 이거 꼭 설명드려야 돼. 처음에 저도 이 케이팔 처음 타가지고 공기 청정 모드를 딱 켜놨어요. 근데 옆에서 누가 방구를 뽕 껴. 그러면 알아서 지가 창문이 내려가요. 이렇게 자동으로. 근데 이게 고장나신지 알고 착각하셔가지고 막 전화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자, 이거 공기 청정 모드에서 차 안에 공기질을 이제 정화하기 위해서 알아서 지네가 창문을 내려줍니다. 아, 똑똑해. 차들이 요새 인공지능이야, 에이아이야. 너무 좋아졌어. 아, 언제 저는 이런 차를 탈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밑에 C핀 충전 단자, 유에스비 포트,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자, 센터 fascia 부분, 요 부분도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뭐 주행거리가 이만 킬로미터라서 만 킬로미터라서 사만 킬로미터라서 차 깨끗하겠지, 이거 아니거든요. 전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해주시고 애지중지 탔냐 안 탔냐에 따라서 차가 뭐 키로수하고는 진짜 관계가 없어요. 그만큼 잘 관리를 해주시면서 타신 차량이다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또 중고차 구매하시다 보면 키 한 개짜리 많이 있잖아요. 이 차량 키도 두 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 스포츠, 에코, 스포츠 이렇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around view 모니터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잠시 기어하면서 또 설명을 드리고요. 오토 홀드, 그리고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다이얼 기어 노브 적용되어 있고요. 먼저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방 카메라 화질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또 surround view잖아요. 이거 가지고 놀아도 재밌고요. 자, 이렇게 around view가 좋아졌어요. 또 around view가 있다 보면 또 좋은 점이 뭐냐면은 또 좋은 골목길이라든지 아니면 주차하실 때 또 이렇게 편하게 또 영상 보면서 또 주차를 하셔서 애매한 구간 이렇게 지나갈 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볼게요. 자, 전방 카메라 화질, 와, 하늘 미쳤다 진짜.
너무나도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각도, 각도도 이렇게 surround view로 해서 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전자 파킹 적용되어 있고요. 자, 운전석 쪽 열선 통풍, 핸들 열선, 그리고 보조석 쪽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신 케이 팔 하이브리드 차량이었고요. 연비가 진짜 좋아요. 세금도 뭐 일 년에 한 삼십만 원 안쪽으로 나오고요. 연비는 많이 나오시는 분들은 한 이십 킬로미터 이상 나와, 뭐 이거는 제가 운전한 건 아니고 이제 실제로 운행하시는 오너분들이 하시는 뭐 이십 킬로미터 넘게 찍었다 뭐 이런 말도 많이 있거든요. 뭐 부산 왕복하고 기름 남는다 이런 말들이 많아요. 그만큼 연비도 좋고 실내 공간 넉넉해서 또 패밀리카로도 사용하기 좋고 실내 인테리어 너무 이쁘잖아요. 진짜 고급스럽잖아요. 거기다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자, 이제 나가서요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자, 오늘 날씨도요 쾌청하고 하늘도 이쁘고요, 차도 너무나도 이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케이 팔 하이브리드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형이고요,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등록된 기아의 케이 팔 일 점 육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앞쪽으로 드라이브 와이즈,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되어 있는, 자, 일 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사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한 너무나도 관리 잘 돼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옆에 보이는 케이 팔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삼천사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차 가격이요 사천사백육십팔만 원을 하던 차량이고요, 거의 천사백만 원 정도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옆에 보이는 케이 팔 차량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빵! 소원성취, 빵! 만수무강, 빵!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우짜라 킵충! 파우!